이거 알고 계셨어요? 식이섬유 많이 먹으면 빈혈, 골다공증 위험이 있답니다.
최근 미세먼지가 심해지면서 몸 안에 들어온 노폐물을 걸러내기 위해 해조류와 과일, 채소 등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데요.
미세먼지에 좋다 그래서 요즘 제철 음식인 해조류를 많이 먹고 있어요.
다이어트를 위해서 이제 고구마나 과일 종류를 이제 많이 먹고 있어요.
건강보조식품으로도 챙겨 먹을 만큼 식이섬유의 인기는 대단한데요. 하지만
식이섬유가 좋다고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겠습니다.
식이섬유도 많이 먹으면 오히려 골다공증과 빈혈을 유발할 수 있다는데요.
변비 때문에 식이섬유를 많이 먹고 있거든요. 근데 많이 먹을수록 좋은 거 아닐까요?
식이섬유, 먹어야 하나요? 말아야 하나요? 식이섬유에 대해 정확하게 알아봅니다.
아니, 대장 건강을 위해서도 섭취를 하고요. 요즘 뭐 미세먼지 황사 때문에 몸속에 노폐물 씻어낸다고 또 신경 써서 섭취하고 있는데 이건 또 무슨 뉴스인지 모르겠어요.
네. 네.
일단 식이섬유는 뭐 우리 몸에 필요한 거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네.
사실 그 식이섬유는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비타민, 무기질 이 5가지 필수 영양소 외에 6번째 필수 영양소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네.
우리 몸의 청소부라고 알려져 있죠. 근데 이 식이섬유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를 이렇게 붙잡고 나가는 일종의 그 흡착력 같은 거거든요.
아.
그래서 이 식이섬유를 먹으면 위에서 불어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 기능을 한 다음에 장으로 내려가서 장에 있는 지방이나 콜레스테롤 같은 걸 잡고 몸 바깥으로 나가니까요.
네. 네.
지방을 잡고 나가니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고 콜레스테롤 또 잡고 나가니까 뭐 고지혈증이나 여러 가지 질환에 또 도움이 되는 아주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좋다는 식이섬유가 빈혈이나 골다공증을 유발한다면 그러면 그 풀만 먹고 사는 초식동물들, 소나 말은 어떻게 하죠?
네, 우리 사람하고 소나 말의 그 다른 점은 소나 말은 식이섬유를 먹으면 그걸 잘라서 영양분으로 먹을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영양분으로 먹을 수가 없어요.
아, 예.
그러다 보니까 그냥 지나가게 되는 거죠. 근데 그냥 지나가면 다행인데 지나가면서 너무 많은 양의 그 철분이나 아니면 칼슘을 같이 가지고 또 나가게 되면 철분을 가지고 나가면 빈혈이 생기게 되고요.
아,
칼슘을 가지고 나가게 되면 골다공증이 생기게 되니까 과유불급이라고 밥이 아무리 좋다 그래도 많이 먹으면 배 터지는 것처럼 네, 적당히 드시는 게 또 지혜가 아닐까 합니다.
네.
네.